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채권의 소멸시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멸시효란 채권자가 채권에 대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계속 행사하지 않았을 때 그 채권에 대한 권리를 소멸시키는 제도입니다. 자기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것이 도덕적으로는 미덕이 될 수 있지만 법률에서는 악덕으로 보는 거죠. 소멸시효 기간은 채권의 종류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개인 간의 거래로 인한 일반 채권은 10년으로 굉장히 길지만 어떤 것들은 5년 상사시효 같은 거죠. 그리고 또 3년, 심지어 어떤 채권은 1년의 소멸시효로 완성하는 그런 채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출을 받게 되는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의 채권 소멸시효는 상사시효라고 해서 원리금을 연체한 날로부터 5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어떤 의뢰인께서는 오셔서 대출 채권 소멸시효가 5년이니까 5년 동안만 갚지 않고 잘 버티면 빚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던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채권 소멸시효는 채권자의 권리행사로 인해서 연장이 되기 때문이죠. 소멸시효는 채권자가 일정한 기간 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을 때 그 권리를 소멸시키는 제도인데요. 채권자가 소멸시효가 완성될 때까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수수방관만 하지는 않겠죠. 대부분 채권자들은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해서 채권의 시효기간을 10년으로 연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제로는 금융채무의 경우 연체기간이 한 15년 정도는 넘어야 소멸시효 완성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개인 간의 거래에서 생기는 채권은 20년 또는 30년 이렇게 경과해도 소멸시효가 완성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채권자가 권리를 행사해서 중간에 청구, 압류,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것들이 진행된다면 소멸시효가 중단이 됩니다. 이렇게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그때부터 다시 10년이 경과해야 소멸시효가 완성되는 거죠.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에서는 이 소멸시효 기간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완성되기를 기다리면서 오랜 기간 동안 신용불량자로 경제활동에 제약을 받으면서 생활한다는 것은 그다지 좋은 대책이 아닙니다. 또 실무상 문제되는 게 소액의 예금이라도 채권자에 의해서 가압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소멸시효가 중단되고 가압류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데요. 이를 간과하고 많은 분들이 내 채권이 다 시효로 소멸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채무가 발생된 지 오랜 시간이 경과되신 분들은 자신의 채무에 대해서 소멸시효 완성을 주장할 것인지 할 수 있는 채권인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빚을 해결하지 못하시는 상황이라면 마냥 기다리지 말고 개인 파산이나 개인회생 등을 통해서 신속하게 채무를 해결해 나가시는 것이 좋겠죠. 다만 이 회생이나 파산과 같은 구제제도를 통해서 채무를 해결하시는 분들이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오랜 기간 연체가 됐던 채권은 대개 다른 기관으로 양도되거나 매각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 목록에서 이러한 채권자를 누락시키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각별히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채권의 소멸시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